할렐루야. 9월 4일 우리 금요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00장입니다. 내 마음이 낙심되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깜깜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이 뭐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아멘. 찬송가 401장 계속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그 어떤 풍랑도 잠잠케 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하루의 첫 호흡을 주님 앞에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영적인 양식들로 우리 영혼을 배부르게 하게 하여 주시고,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목양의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씨를 뿌려주셔서 그것이 자라 열매를 맺음으로 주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날 위기에 빠진 우리의 교회를 위하여서 간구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밖으로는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하여 예배당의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세상 속에 있는 많은 이들이 교회를 손가락질하며 멸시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더 마음이 아픈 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 하나가 된 주의 백성들이 서로 분열하여 싸우고 다툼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놓쳐버린 주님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에 붙잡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다가와 주셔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없이 약하고 부족한 종을 거룩한 단 위에 세우셨으니 성령께서 주장하실사 오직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말씀만이 드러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 새벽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도 셀프 영성 체크리스트 함께 한 목소리로 읽으면서 우리의 마음을 좀 다짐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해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성실하고 책임있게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돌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재정 원칙에 맞게 돈을 벌고 사용하겠습니다. 하루를 돌아보며 부끄러운 일을 회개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저 여러분들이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8월 둘째 주부터 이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대략 한 달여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코로나 재확산세를 완전히 잡지 못하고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수도권에서는 이제 거리두기 2단계에서 거의 3단계에 준하는 2.5단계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이제 경제적 활동에 큰 타격을 입어서 또 물질적으로나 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졌습니다. 심지어는 이 특정 교회에서 방역 지침을 고의적으로 미준수하는 일 때문에 재확산의 주범으로 교회가 낙인이 찍혀서 바깥에 있는 세상 사람들이 다 교회를 손가락질하고 욕을 하게 되는 그런 위기 가운데 있죠. 저도 이 상황을 지나가고 있는 어쩌면 목회자이기 전에 한 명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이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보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너무도 많이 들어왔고 또 흔히 봤던 말씀이지만 이 코로나의 지금의 상황을 지나가는 한 명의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말씀을 묵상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또 저에게 새롭게 주시는 또 은혜와 깨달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주님께서 저에게 새롭게 보여주셨던 그 은혜, 또 새롭게 저에게 다가왔던 그런 깨달음들에 대해서 이 새벽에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었어요. 특별히 이것을 풀어나갈 때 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동일한 본문이죠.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까지 한번 종합적으로 살펴보면서 어떤 은혜를 새롭게 보여주셨는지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특별하게 다가왔던 첫 번째는 이 본문이 제게 새롭게 조명되어지는 것 하나가 뭐였냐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배, 그 배가 왠지 제 마음 가운데에 한국 교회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배가. 근래에 특정 교회들이 이렇게 방역 지침을 미준수하고 고의적으로 방역 방해 집단 행동들을 이렇게 보면서 제가 속으로 얼마나 분노하고 욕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속으로는 제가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나는 저들과 달라. 저들은 잘못 살고 있지만 나는 굉장히 잘 살고 있어. 저들은 비합리적이고 몰상식하지만 나는 저들과 달라서 상당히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제가 했던 얘기죠. 그런데 이번 주 주일에 저에게 좀 이상한 일이 일어났었어요. 그것이 뭐냐면, 주일 첫 예배 시작할 때 우리가 매번 외우는 게 사도신경이잖아요. 사도신경. 매번 외워서 별로 새로울 게 없는데, 근데 그 사도신경을 외우는데 저한테 갑자기 새롭게 다가오는 구절이 탁 마음에 꽂히더라고요. 그것이 뭐였냐면, 거룩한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제가 이 구절에서 굉장히 마음에 탁 꽂힘이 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에 관해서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또 몸의 지체는 많으나 한 몸인 것 같이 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그런데 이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에베소서 1장 22절에 보니까 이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시래요. 그러니까 쉽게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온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교회의 성도들은 한 몸에 붙어있는 지체와 같이 하나로 연합되어 있다는 뜻이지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비난했던 그 교회들과 그 추종 세력들의 교회와 성도들마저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교회이자 또 한 몸을 이루는 지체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처럼 생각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는 그들과 다르다. 나는 저들과 다르다. 그래서 내 일이 아니니까 나랑 상관없는 사람들이다가 아니라 공교회라는 한 배를 탄 한 식구구나. 이 생각을 제가 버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주일에 사실 그거를 주님께서 좀 조명해 주시니까 제가 코끝이 좀 찡해지더라고요. 주님께서는 제가 함께 그러한 현상들을 보면서 함께 안타까워하고 아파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더 기도의 자리에 나가고 또 행동으로 책임지기를 원하시는데 제 안에는 왠지 모를 그 정죄함으로 가득 차서 그들을 손가락질하고 욕만 해댔구나. 지금 한국 교회가 이러한 풍랑을 만난 이유가 쟤네들 때문이라고 막 생각하면서 제가 욕만 했구나. 그런데 사실은 쟤들 때문이 아니라 우리들 때문이구나라는 생각을 주님께서 주시더라고요. 우리들 때문이다. 한국 교회가 이러한 풍랑을 만난 그 이유 안에 제 허물도 함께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제가 잊어버리고 있었던 거죠. 순간. 우리가 함께 탄 배를 향해서 이 일렁이고 있는 코로나의 풍파에 맞춰서 우리가 서로 힘을 합쳐도 모자랄 판에 우리는 이 풍파의 책임이 너희들 때문이라고 서로 싸우고 있지는 않은지요. 정부의 탄압에 움직이지 않는 너희들 때문에 교회가 더 어려워지고 있다. 그래서 더 극렬하게 덤벼야 된다. 아니다. 극단적인 행동으로 비난받을 짓을 한 건 너희들이라 이러면서 교회 안에서 한 형제와 자매들이 이념의 갈등을 겪으면서 서로 손가락질하며 싸우고 있는 모습이 점점 가중화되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에 빠지는 사람들이 쉽게 빠지는 폐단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것은 타인의 허물을 지적하고 타인의 잘못만 바라보니까 뭘 놓치냐면 정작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둔해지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두 번째로 제가 눈에 들어오는 새로운 깨달음이 있었어요. 그것이 뭐냐면 밤에 배를 타기 전에, 그 풍랑을 만났던 그 밤에 배를 타기 직전에 제자들의 영적인 상태가 기록되어 있는 본문이 있더라고요. 제가 유의 깊게 안 봤었는데 새롭게 보이더라고요. 그게 마가복음 6장 52절이었어요. 제자들이 이러한 영적 상태를 가지고 배를 탔더라고요. 풍랑 만나기 전에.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오늘 본문 사건 바로 앞에는 오병이어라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나 먹이는 그 엄청난 이적을 두 눈으로 봤어요. 그리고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던지고 싶었던 메시지가 분명하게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것을 눈앞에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다고요? 마음이 둔하여졌던 고로 그 오병이어 사건에 담겨있는 메시지를 못 봤다라는 거예요. 그 오병이어 사건 때문에 군중들이 환호했겠죠. 이 사건을 경험한 많은 이들이 예수님 칭송하면서 그 예수님 가장 가까이 있던 제자들도 함께 군중들의 시선을 보내줬을 겁니다. 대단하다고 생각하면서요. 그러다 결국 거기에 시선을 빼앗금으로 인해서 오병이어에 담겨있는 주님의 메시지를 제자들은 마음이 둔해서 놓쳐버립니다. 마음이 둔해졌다라는 뜻은 성경에서는 주로 봐야 할 걸 보지 못하는 아둔한 상태를 뜻해요. 그러니까 자기 눈앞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상황 너머의 진짜 메시지를 못 보고 자기 눈앞에 있는 상황에만 정신이 팔려 있는 그런 아둔한 상태를 뜻할 때에 성경에서는 주로 니네들이 마음이 둔하구나, 영적으로 둔해졌구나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같은 관점에서 살펴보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저에게 새롭게 보여지는 구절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동선이었습니다. 동선. 예수님의 동선이요. 이 성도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본문의 스토리가 익숙하셨을 테니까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왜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탄 그 배에 예수님이 안 계셨을까요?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 무서운 풍랑을 만나기 전에 제자들이 탔던 그 배에 예수님이 왜 부재하셨죠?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오병이어 사건을 목도한 군중들이 예수님도 예상치 못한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왕으로 세워야겠다, 이런 움직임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군중들의 이러한 움직임을 피하셔서 예수님이 어디로 가셨냐면 산으로 몸을 피하셨거든요. 요한복음 6장 15절입니다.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그리고 다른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본문에서는 이 일 때문에 예수님이 재촉하셔서 제자들에게 너희들 배 타고 좀 먼저 가, 이렇게 재촉을 하신 다음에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못 탔고 제자들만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갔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의 아주 특이한 행동이 있어요. 저도 지금까지 못 봤던 건데 새롭게 보이더라고요. 그게 마가복음 6장 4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물에 계시다가. 자, 군중들을 피해서 산으로 올라갔던 주님께서요, 제자들이 탄 배가 바다 가운데에 들어갈 그 즈음에 산으로 몸을 피하셨던 주님이 산에 안 계시고 어디에 계셨었냐면 물에 계셨대요. 물에. 언제까지 물에 계셨냐면 폭풍이 배를 덮칠 때까지 어디 계셨냐면 물에 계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잘 생각해보면요, 이런 거예요. 제자들은 주님 없이 폭풍을 만난 게 아니었어요. 그 제자들이 폭풍을 만날 때 주님 없이 만난 게 아니었단 얘기입니다. 이미 주님께서는요, 폭풍이 배를 덮치기 전부터 어디 계셨냐면 물에 계시면서 제자들을 지켜보고 계셨다는 이야기예요. 문제는 뭐냐면 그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며 공포에 떨었던 제자들의 시선이 문제였던 것이죠. 그리고 풍랑이 들이닥치자 그제서야 멀리서 지켜보고 계셨던 주님께서 그 풍랑이 일렁이는 파도를 발로 하나하나 밟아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다가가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가까이 가셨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귀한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때 너무나도 중요한 영적인 깨달음이 등장하죠. 요한복음에는 없는 내용이고 마태복음에만 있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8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예수님이 허락하시자 베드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곳에 한 발자국씩 풍랑을 자기 발 아래 두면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고기잡이로 도 같은 제자들도요, 죽음의 공포를 느낄 만큼의 큰 풍랑이었지만 주님을 똑바로 응시하면서 걸어갔던 베드로에게는 그 풍랑은 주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그 순간만큼은 주님만 바라보고 걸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베드로의 눈에 주님보다 풍랑이 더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는 곧이어서 그 풍랑이 베드로를 삼켜버리고 말았습니다. 물에 빠진 베드로를 주님께서 건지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4장 31절 보니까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 앞에 놓인 풍랑이 우리의 시선을 완전히 빼앗아 버릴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단 한 번도요, 우리에게 닥쳐진 풍랑 밖에 서 계셨던 적이 한 번도 없으셨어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그러셨죠. 늘 그 풍랑과 함께 계셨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한국 교회라는 거대한 배에 올라탄 우리 모두 앞에 코로나라는 대광풍이 일렁이고 있습니다. 배 안에 있던 우리 모두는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그 파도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당황스럽고 놀라고 있어요. 왜 이런 풍랑이 우리 삶에 들이닥쳤는지 우리는 술렁이고 불안해했습니다. 곧 있으면 나아질 줄 알았던 바깥 상황은 계속 악화되어져만 가는데 설상가상으로 이 풍랑이 너희 탓이라고 분열하며 싸우는 상황에까지 이르렀다는 거죠. 마치 마음이 둔해져서 주님을 잃어버린 채로 배를 탔던 그 제자들과 같은 영적 상태 말입니다. 저는 이 코로나 풍랑 뒤에 주님이 서 계시는 줄을 저는 믿습니다. 풍랑을 바라보면서 절망하거나 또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 우리와 한 몸이 된 다른 교회들 바라보면서 비난하거나 남 탓할 때가 아닙니다. 믿음의 눈으로 코로나 광풍에 함께 계신 주님을 넘어서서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응시하고 베드로처럼 풍랑 바라볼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형제자매의 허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광풍 가운데 똑바로 서 계신 주님 똑바로 응시하면서 그 베드로가 걸었던 것처럼 우리도 함께 걸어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다시 한국 교회라는 그 거대한 배 안으로 기쁘게 영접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가 믿음의 눈으로 그 광풍을 밟고 주님을 모시려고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이제 우리의 시선이 더 이상 풍랑 따위에 그리고 내 옆 사람, 그리고 내 옆 교회, 여기에 시선을 머물게 하지 않고 풍랑 가운데 서 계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이 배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러 함께 손잡고 걸어나가는 믿음의 발걸음을 걷는 앞으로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더 이상 우리 안에 다툼과 분노와 갈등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보다 믿음의 눈으로 주님 바라보시면서 우리 함께 걷자는 그런 마음의 결단하시면서 우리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분노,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정죄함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지금 이 시간 분열하고 싸울 때가 아닌 줄로 생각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라는 거대한 배 안에 다시 한번 주님을 영접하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가 그러했던 것처럼 주님께 나아가기 위하여 광풍 속에 서 계신 주님을 온전하게 바라보며 그 발 아래 이 코로나의 광풍을 이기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참된 믿음의 걸음을 걸으며 이 코로나를 정말 한 손으로 우리 손에 손잡고 이겨낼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연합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남 탓을 할 게 아니라 우리 때문이라고 얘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고 인정하게 하여 주셔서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옵소서.